안녕하십니까, 대구초보입니다. 오늘은 스윙 종목을 하나 올리려고 합니다. 티라유텍 2월 23일 날 전찰용으로 이 두 주 매수해서 요렇게 한 번, 두 번 수익을 봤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우상향을 하고 계단식으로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3월 24일 날 요날 첫 번째 매수를 했습니다. 매수를 하면서 목표가는 14,300원을 잡았고 손절 라인은 12,400원으로 잡았습니다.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여기 전 매물대 전 저항 라인에서 맞고 내려오기나 올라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진입을 했습니다. 요날. 그런데 올라가지는 않고 여기서 하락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이 하락하면서 지수가 하락하면서 같이 하락을 하길래 내려가면서 계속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번째 매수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추가 매수를 하게 됩니다. 이 손절 라인에서 이것도 스윙도 매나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손절을 하지 않았습니다. 지수 하락으로 보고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다시. 그러고 있다가 다시 반등을 이렇게 보였습니다. 보이고 이날 4월 26일 날 거의 상한가까지 28%, 29% 그 상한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요때 매도를 못했습니다. 그 매도를 걸어 놨어야 되는데 걸어 놓지를 못했고 순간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. 이때 제가 보고 있지 않아서 매도를 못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상승하고 다시 올려줄 줄 알았는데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. 여기서. 그래서 지금 계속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내려왔다가 더 하락했다가 지금 손절 라인을 수정했습니다. 더 밑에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렇게 11,150원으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한 번씩 또 5월 24일 날 다시 또 급등을 해서 요날 일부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
약수익입니다. 약수익. 지금 현재 매입가가 12,400원인데 12,500원에 일부 매도를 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상승해 주면 좋은데 그렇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. 한 번씩 이렇게 급등을 해주고 있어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애초에 이 종목을 선택한 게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거래량이 얼마 없습니다. 보시면 거래량이 5만 주도 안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20만 주 이렇게 급등하면서 나오는데, 다음부터는 이렇게 거래량이 얼마 없는 종목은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제가 매수를 하게 된 이유는 로봇 관련주였고, 제가 매수했는 시점이 여기였습니다. 여기서 박스권 같아 보였고 이렇게 우상향 중이어서, 그리고 로봇 관련주여서 요까지는 갈 것이라는 생각에 매수를 했습니다. 그러나 이 거래량이 너무 없는 종목이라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한 번씩 이렇게 급등하지만 잠깐 올라가고 마는 겁니다. 그래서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스캘핑도 좋지만 스윙을 좀 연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지만 지금 갖고 있는 티라유텍 좀 더 지켜보고 손절 라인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